그렇다면 걱정과 문제를 가족과 공유하면서도 불안을 전염시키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2단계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콩나물쌤입니다. 오늘은 아이를 불안하게 만드는 엄마의 말습관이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불안이라는 것은 사람의 굉장히 근원적인 그런 심리인 것 같아요. 인간은 생명체다 보니까 내 생명에 어떤 위해를 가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을까 항상 주변을 살피고 관찰하는 것이 이 동물인 사람으로서 어쩔 수 없기는 한데요. 사실 현대사회는 굉장히 안전하잖아요. 대한민국이 위험하다 위험하다 그러지만 사실 세계에서 가장 범죄율도 낮고 범인도 가장 잘 잡는 정말 안전한 나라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인들은 계속해서 어떤 불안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어떤 때보다 우리를 잡아먹을 그런 동물도 없고 현재 전쟁도 없고 러시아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 자국에서는 전쟁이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뭔가 굶주릴 위험이나 어떤 그런 것들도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현대인들이 불안을 느끼는 것은 어떤 문화 속에서 우리를 뭔가 자꾸 재촉하고 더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고 뒤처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심리 때문일 텐데요. 또 이런 불안을 가지신 부모님의 말 한마디는 아이의 불안감을 자극해서 아이 역시 자꾸 불안하고 불안한 감정을 기본 상태로 가지고 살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자녀 교육을 공부하시고 하시는 것 다 아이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해서이실 텐데요. 우리가 불안하면 행복하게 살기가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불안하지 않도록 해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할 텐데요. 오늘은 부모님이 습관적으로 쉽게 하는 어떤 말들이 아이를 불안하게 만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서요, 이런 말들 피하시고 우리 아이가 좀 더 편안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콩나물쌤 채널의 전체 영상 목록 그리고 함께 보면 좋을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이를 불안하게 만드는 부모의 말습관, 오늘 첫 번째는요, 걱정은 전염됩니다 라는 내용 말씀 나눠드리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걱정은 전염이 됩니다. 옆 사람이 자꾸 걱정된다 걱정된다 라고 하면 그 옆에 있던 사람이 걱정이 안 되다가도 그런 말들 자꾸 들으면 혹시 혹시 하면서 자꾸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머릿속에는 수많은 시나리오들이 있어요. 이 일들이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그래서 걱정이 많이 없는 사람들은 그냥 자꾸 나쁜 생각 안 하고, 그리고 이렇게 될까 저렇게 될까 많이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그냥 있는 현실을 잘 살고 열심히 사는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불안이 많은 사람이 자꾸 옆에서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저거 저렇게 되면 어떡하지? 라고 이야기를 하면 머릿속에 그런 시나리오들이 점점 차곡차곡 쌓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께서 본인의 불안을 아이에게 자꾸 이야기를 하면 이런 걱정이 아이에게 전염이 되게 됩니다. 유달리 걱정이 많으신 부모님들이 계세요. 인생 전체에 대해서 불안이 많으신 분도 계시고, 아니면은 다른 거는 괜찮은데 아이에 대해서만 뭔가 자꾸 불안하고 걱정이 되시는 그런 부모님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뭘 먹고 살까, 혹시나 다치면 어떡할까, 물건을 잃어버리면 어떡할까, 또 오늘 갑자기 무슨 일이 벌어지면 어떡할까, 온갖 걱정으로 하루를 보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사람이라면 누구나 어느 정도 불안을 가지고 사는 것이 보통인데, 문제는 이것이 어느 정도 수준이고 그리고 그 걱정이 어느 정도 합리적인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30, 40%로 일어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일인가, 아니면은 1%, 5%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희박한데 그냥 온갖 것들 다 생각하면서 불안한 거를 막 찾고 일부러 더 찾으려고 하시고 계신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저희가 성인 심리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성인으로서 불안을 줄이는 방법 이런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는 것은 아닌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람으로서 걱정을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걱정을 하는 것과 그것을 내가 자꾸 말로 해서 아이에게 전하는 것은 다르거든요. 부모님이 걱정이 많으면 그것을 왜 자꾸 말로 하게 되느냐 하면 그 걱정을 말로 함으로써 걱정을 덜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본인은 그것을 말을 하면서 덜어낸다고 생각하는데 그 걱정은 덜어지는 것이 아니라 옮겨가는 겁니다. 누구에게 옮겨갈까요? 네, 아이에게 옮겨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옮겨가서 양이 줄면 괜찮은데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엄마가 불안이 100이에요. 그래서 막 걱정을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 불안이 한 95 정도로 줄었어요. 그러면 이제 5가 줄었잖아요. 그러면 아이한테 5가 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한테는 50, 60만큼 갑니다. 이 걱정과 불안은 마치 불과 같아서 옮긴다고 해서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엄마 역시 그 순간에 말을 뱉음으로써 그 순간에 조금 더 편안해지는 거지 걱정의 강도는 줄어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걱정이 아이에게 자꾸 옮겨가는 것이 문제인데요. 혹시 감정 쓰레기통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감정 쓰레기통이라는 것은 내 안에 있는 어떤 나쁜 감정을 내가 꺼내서 버리는 대상을 감정 쓰레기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정 쓰레기통은 주변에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남편분의 입장에서는 아내나 아이, 그리고 직장에서 나보다 직급이 낮은 사람들이 감정 쓰레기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직장에서 그 성격 나쁜 상사들이 부하 직원들에게 막 소리 지르고 하는 것들 일종의 감정 쓰레기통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타인에게, 나와는 혈연 관계가 아닌 타인에게 하는 것도 물론 잘못됐는데, 이 걱정 쓰레기통이 되기 쉬운 것이 바로 집에서 아이들입니다. 왜냐하면 어디 가서 내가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 이게 잘 안 들어주거든요. 아주 친한 친구들은 들어주지만 그래도 그 한계가 있죠. 친한 친구한테 계속 걱정 이야기하고 나쁜 이야기만 하면 친구도 이렇게 만나기가 조금 그렇잖아요. 계속 즐거운 이야기, 좋은 이야기 해서 친구를 만나고 기분이 좋아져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사람 저 사람들한테 얘기하다가 안 통하니까 이제 집에서 이제 넋두리를 시작을 하는데 그 대상이 바로 아이가 된다라는 겁니다. 남편이나 아내나 서로 배우자도 이제 안 들으려고 하죠. 또 똑같은 이야기 또 하냐 그러면서 이렇게 무시하고 하니까 결국에는 아이 잡고 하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 아이가 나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어 버리면서 내 감정이, 내 불안과 걱정과 이런 것들이 결국 아이에게 다 옮겨가게 되는 겁니다. 아이를 불안하게 만드는 부모의 말습관, 오늘 두 번째는요, 좋은 모습만 보일 수는 없어도 라는 내용 말씀 나눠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아이에게 걱정을 이야기하면 안 된다, 불안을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고 하면 가장 먼저 이런 오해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한테는 좋은 모습만 보여야 되나요? 항상 괜찮다고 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괜찮은 척, 아무 일 없는 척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하면은 가족 간에 어떻게 공감하고 대화하고 서로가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문제에 대해서 가족 간에 공유하고 공감하는 것은 좋지만 무작정 걱정을 계속 이야기함으로써 나의 감정을, 나의 불안을 조금만 덜어내고 그것을 남에게 전가하는 것이 문제인데요. 그렇다면 걱정과 문제를 가족과 공유하면서도 불안을 전염시키지 않는 방법이 있습니다. 2단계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 자신의 불안과 걱정이 일반적으로 정상적이고 건강한 수준인지 한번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인간이란 생명체는 자기의 생명 유지를 위해서 그 불안, 걱정을 기본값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살피면서 내가 살 수 있도록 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이게 심리 구조상 불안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는 불안이 이것이 일반적이고 합리적이고 건강하고 그런 수준인지 스스로를 한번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불안에 빠져 있으면 자기가 이게 정상적인 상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을 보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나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불안해하지 않는 거, 예를 들어서 아이 혼자 잠깐 내보내는 것도 막 불안해서, 놀이터 가는 것도 막 불안해서 결국에는 아픈 몸을 이끌고 따라 나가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철도길이라든지 막 차가 많은 곳이라면 그렇게 걱정하고 불안하는 것이 합리적이겠죠. 하지만 아파트 단지 내에 안전한 시설이 다 있고 이런데도 뭔가 자꾸 불안하고 막 마음이 쓰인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좀 과도한 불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 내가 정상적인 일반적인 수준 이상의 지금 불안도를 가지고 있구나라는 걸 판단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합리적인 수준의 불안이 아니라면 이런 불안은 말을 아예 하지 마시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비정상적인 과도한 불안 같은 경우에는요, 노트에 글쓰기 등으로 표현을 하셔야지 말하기를 통해서 남에게 전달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 일반적인 수준에서 우리가 걱정할 수 있는 것, 가정에서 큰 불안은 아니더라도 뭔가 해야 되고 뭘 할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걱정이나 불안들은 조금씩 공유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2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건강하게 걱정과 불안을 표현하셔야 돼요. 건강하지 않게 걱정을 표현한다라는 것은 계속해서 대안도 없이 어떤 방법도 없이 계속 불안한 것에 대해서 무작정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건강하게 걱정을 표현한다는 것은 엄마는 이런 이런 걱정이 조금 들어 라는 이야기들을 일상적으로 한 번, 두 번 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아이가 잘 소화할 수 있도록, 하지만 엄마는 어른이니까 이겨낼 수 있어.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생각 중이야. 그것이 안 된다면 또 이렇게 해보려고 해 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아무런 대안 없이 자꾸 불안하다 불안하다 하면 아이에게 엄마의 그런 불안감들이 전달이 되는 반면에 엄마가 이런 것들은 조금 네가 차들이 많은 데서 다닌다면 엄마는 좀 걱정이 되고 불안하고 이것은 이런 점에서 불안하고 걱정돼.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좀 해결해 볼 수 있을까? 라는 식으로 해결의 관점으로 접근해서 문제를 바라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방식을 아이와 함께 대화를 나누시는 거죠. 그러면 아이는 무작정 엄마의 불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 인생에는 문제가 있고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 갈 것인가 라는 문제와 해결이라는 관점에서 새롭게 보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것은 그냥 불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해결이라는 능력을 기르는 효과도 있습니다. 또 이와 함께 아이에게요, 엄마는 어른이니까 얼마든지 해결해 나갈 거야. 세상 모든 일은 풀리게 되어 있어. 노력을 한다면 풀릴 수 있어. 엄마 아빠는 어른이니까 잘할 수 있어. 걱정하지 마. 라는 식으로 자신감과 어떤 힘을 보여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네, 오늘은요, 아이를 불안하게 만드는 부모의 말습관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는 걱정은 전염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자꾸 걱정스럽다, 걱정스럽다 막 이렇게 막 떨고 그러면 가만히 있던 사람도 왠지 뭔가 큰일 날 것 같고 불안해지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불안이 많고 걱정이 많으면 자꾸 그것을 남편과 주변 사람과 또 아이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성인들 같은 경우는 아유 됐어, 그거 별일 아니야 하고 무시하고 자기 일을 하는 그런 힘들이 있지만, 자녀 같은 경우는 우리 엄마고 우리 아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야기에 굉장히 귀를 기울이고 공감하고 몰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다 보면 부모의 불안이라는 것이 아이에게 그대로 옮겨가게 되거든요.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일종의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겁니다. 엄마나 아빠가 가지고 있는 불안하고 뭔가 그런 감정들을 아이에게 계속 던져주는 거죠. 그런데 게다가 이 불안이라는 것은 말할 때 잠깐 줄어드는 것 같지만 다시 원수준으로 자꾸 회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불안은 줄지도 않고 아이의 불안만 자꾸 커지는 이런 걱정이 전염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불안을 계속해서 이야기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그렇다면 가족 간에 뭔가 걱정스러운 거, 불안한 거 이런 거 대화도 못하냐, 어떻게 공감하고 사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걱정을 표현하는 건강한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1단계로는 먼저 내 자신의 불안과 걱정이 적정한 수준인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주변 사람들하고 봤을 때 딴 사람들은 별로 걱정도 안 하는데 나는 막 잠도 잘 못 자고 그 전부터 막 계속 혼자 시뮬레이션 해보고 어떻게 할까 막 고민하고 이런구나. 나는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걱정도가 높구나 라고 하신다면 그런 걱정들은 아이들에게 더 이상 계속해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 혼자 조용히 저녁에 노트 쓰기 등을 통해서 걱정을 표현하고 정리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그렇게 과도하지 않고 어느 정도 일상적이고 건강한 수준의 걱정이라면 가족과 함께 공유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그냥 무작정 걱정만 이야기하고 큰일이다 큰일이다 하고 끝내면 아이가 또 불안해할 수 있거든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엄마는 아빠는 이런 이런 방식을 해보려고 해. 이렇게 해보려고 해. 너는 걱정하지 마. 엄마 아빠는 어른이니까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어. 그리고 인생의 모든 문제들은 다 이렇게 힘드니 저렇게 힘드니 해도 시간이 지나면 노력하면 다 해결된단다 라고 이렇게 걱정을 건강하게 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그러면 아이는 무작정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구나. 문제와 해결, 그래서 어떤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려는 그런 태도까지 기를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우리 아이에게 쓸데없는 불안을 전하지 마시고 어른으로서 자기의 불안을 잘 컨트롤하셔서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네, 콩나물쌤 채널의 전체 영상과 함께 보면 좋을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SNS 공유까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